Oh, oh yeah.
문제 풀어볼게요. A가 B보다 작고 B는 또 영보다 작아. 이럴 때 옳은 것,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옳은 것은 무엇입니까? 해봅시다. 기역부터 해봐야죠. 자, B분의 A가 일보다 크냐? 이게 옳은가 한번 봅시다. 우리는 어떤 방법을 쓸 거냐면 B분의 A에다가 B를 곱하고 양변에 똑같이 B를 곱하는 거야. 근데 B가 음수잖아요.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어때? 바뀌어야 되겠지? 자, 부등호 방향 바뀌어, 바꿔주고 이거 계산하면 좌변은 A, 우변은 B. 그러니까 A가 B보다 작다. 그러면 주어진 조건하고 맞으니까 어때요? 기역은 맞네. 그 다음에 니은. A 세제곱이 B 세제곱보다 크다 그랬네요. 그러면 A 세제곱에서 B 세제곱을 빼볼까? 그러면 우리 이거 인수분해 할 수 있죠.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인데 A 마이너스 B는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는 거잖아. A가 작고 B가 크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니까 이거 뭐야? 당연히 이거 마이너스죠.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이 뭐야? 이거 A제곱 B제곱 양수에다 양수되죠. 그 다음에 에이비는 음수에 음수 곱하면 이것도 양수죠. 그러면 얘는 플러스고 이거는 전체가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곱하면 마이너스 되죠. 그래서 얘는 어때? A 세제곱이 B 세제곱보다 크다. 이 말은 어때요? 틀리죠. 그래서 A 세제곱은 B 세제곱보다 작습니다. 니은은 틀렸네. 그럼 이번엔 디귿을 해보자. 그러면 이번엔 빼기 해볼까요? B분의 A 마이너스 A분의 B. 통분해야 되겠죠? 에이비분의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인데 우리가 주어진 조건에서 A의 절대값이 어때요? 더 큰 걸 알 수 있죠? B의 절대값보다. 왜냐하면 음수인데 A가 더 작으니까. 그러면 절대값을 이걸 제곱해. 그러면 A 제곱하면 B 제곱하고 부등호가 바뀌지 않고 그대로 되죠. 그러면 위에 분자가 어때요? 플러스 에이비, 음수 음수 곱은 양, 음수니까 양수. 그래서 둘 다 플러스니까 이것도 플러스. 그러면 우리가 빼기로 진행했으니까 맞죠? B분의 A가 A분의 B보다 크다. 이것도 맞아요. 그러면 답은 기역하고 니, 디귿 이렇게 두 개가 되겠습니다. 문제는 연립부등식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와 X가 B보다 크거나 같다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은 것을 찾아봅시다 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기역 조건은 A와 B가 같을 때 해가 X는 A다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러면 수직선으로 풀어보면 여기가 A인데 이게 또 B이기도 한 거죠. 그러면 문제에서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어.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네. 그 다음에 또 x는 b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b이기도 하니까 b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공통인 게 뭐야? 요 점만 들어가죠. A하고 B. 그죠? 그래서 x는 A이거나 또는 x는 B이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x는 A도 되고 또는 x는 B도 되다. 그 다음에 니은은 A가 B보다 작아. 그럼 이게 A고 이게 B야. 그럼 x는 A보다 작거나 같죠. 그 다음에 x는 또 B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이 두 수직선으로 그래프가 있어요. 그래프가 공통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통 부분이 없으니까 해는 없는 거죠. 그 다음에 A가 크고 이번엔 B가 작아. 그러면 A보다 작거나 같다야. A보다 작거나 같다. 얘는 B보다 크거나 같다야. 공통 부분이 어디야? 여기죠? 그래서 X, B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다. 이 부분이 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옳은 것은 기역하고 니은 두 개죠. 보겠습니다. 팔분의 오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사분의 삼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부등식과 삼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 a 마이너스 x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부등식, 이 두 개가 연립되어 있는 연립 부등식의 해가 x는 마이너스 삼일 때 이때 요 상수 a의 값은 뭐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첫 번째 우리 부등식부터 풀어봅시다. 분모가 있으니까 팔을 곱해주면 좋겠죠? 그러면 오엑스 플러스 일, 육 엑스, 팔 엑스 마이너스 팔. 그러면 십사에서 팔 빼면 얼마야? 십일에서 팔 빼면 삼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삼 표시해볼까? 여기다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식 삼의 x 플러스 육 플러스 일이 a 마이너스 x보다 크거나 같다. 사 엑스가 이항하는 거야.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칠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x는 사분의 a 마이너스 칠보다 크거나 같다. 그런데 지금 해가 x는 마이너스 삼이다 그랬으니까 요 점만 해로 들어가요. 공통의 부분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사분의 a 마이너스 칠이, 사분의 a 마이너스 칠이 지금 마이너스 삼과 같아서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요 점만 들어가게. 크거나 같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식을 사분의 a 마이너스 칠이 마이너스 삼이구나 이렇게 놓고 풀면 돼요. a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됩니다.
네 번째 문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육십 센티미터짜리의 긴 끈이 있는데 양쪽 끝에 X, X씩 똑같은 길이로 잘라서 모두 세 도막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X, X 여기 가운데 도막은 육십 마이너스 이엑스 이런 도막이 나오죠. 길이가. 이때 이 끈을 가지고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X의 범위를 구해라 이랬어요. 그러면 첫 번째 생각해 봐야 할 조건은 삼각형의 조건이죠. 삼각형의 조건 우리 배웠죠. 뭐지? 기억하나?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짧다. 그죠? 그 다음에 가장 짧은 변은 당연히 삼각형이니까 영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가장 긴 변이 두 가지지 X가 될 수도 있고 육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긴 변이 X일 때를 먼저 해봅시다. 가장 긴 변이 X니까 이렇게 놨으니까 X가 당연히 육십 마이너스 이엑스보다는 커야 되잖아. 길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삼 엑스가 육십보다 크다. X는 이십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하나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가장 긴 변이 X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다. 그러면 X하고 나머지 두 변이 육십 마이너스 이엑스 또 하나죠. 그러면 이걸 풀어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X니까 이엑스가 육십보다 작다. X는 삼십보다 작다. 그래서 첫 번째 조건에서는 결론적으로 X가 이십보다 크다, X가 삼십보다 작다니까 X가 이십보다 크고 삼십보다 작다. 이런 쪽 X의 범위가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가장 긴 변이 육십 마이너스 이엑스야. 그럼 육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X보다 커야 되니까 육십은 삼 엑스보다 크고 X는 역시 이십보다 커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엔 가장 긴 변이 육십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이게 작아야 되겠죠. 두 변의 합 이엑스보다는 작아야 돼. 그러면 육십이 사 엑스보다 작고 X는 십오보다 커야 돼. 그러면 이 범위와 이 범위의 공통 범위는 X는 십오보다 크고 이십보다 작다예요. 그럼 이십에서 삼십 사이에 삼각형을 만들 수 있죠. 이십보다 크고 삼십보다 작을 때 삼각형을 만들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에서는 십오보다 크고 이십보다 작을 때 요거용에서 만들어질 수가 있어. 그럼 만들어질 수 있는 경우는 이거 전체가 되겠죠. 그래서 합범위 X는 십오보다 크고 삼십보다 작다. 이 경우에 우리가 삼각형을 모두 만들 수가 있습니다.
를 해봅시다. 한 의자에 학생들이 다섯 명씩 앉으면 여덟 명이 남는데 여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세 개가 남는데요. 이럴 경우에 의자 수의 범위는 어떻게 됐냐 이걸 알아봅시다. 우선 의자 수를 X로 놔야 되겠죠. 이거를 X로 놔야 돼. 그러면 다섯 명씩 앉으니까 오엑스 플러스 여덟 명이 있는 거죠. 학생 수는. 이 학생 수는 변함이 없는 거야. 그래서 가운데 놓고. 그 다음에 여섯 명씩 앉으면 의자가 세 개가 남는데 그러면 세 개가 남는 경우에는 완전히 세 개가 풀로 남는 경우하고 그게 제일 애들이 꽉 차 있을 때죠. 그 다음에 하나, 세 개가 남긴 남는데 그 하나 더, 하나 더 되는 의자에도 맥시멈은 뭐냐면 세 개 빼고는 완전히 여섯 명씩 다 앉는 거야. 여섯 명씩 다 앉는 거야. 여섯 명씩 앉고 세 개만 딱 남아야 돼. 그 전까지는 다 세 개가 여섯 명씩 앉았고 세 개만 빼고 다 앉은 게 맥시멈이겠죠. 그러면 어떤 게 최소가 되냐면 의자에 여섯 명씩 앉는 의자가 네 개를 뺀 거는 다 여섯 명씩 앉아 있어. 그런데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있어도 어때요? 그 마지막 세 개 뺀 제외한 나머지 마지막 번째 의자에는 한 명만 있어도 의자는 세 개가 남는 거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게 최소한이야. 이게 세 명이 앉을 수도 있고 두 명이 앉을 수도 있고 세 명이 앉을 수도 있고 그래서 여섯 명까지 다 앉을 수도 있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의자가 남는 게 세 개만 있어야 되니까 여기가 이게 남지는 않아야 돼. 그래서 하나는 반드시 앉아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최소한. 됐죠? 그래서 오엑스 팔이라는 학생 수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사에다가 학생 수가 하나 더 있거나 이게 최소고 아니면 풀로 다 세 개 빼고는 다 앉았어. 그러면 의자 세 개 빼고 다 앉아 있으니까 육에 엑스 마이너스 삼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부등식을 이렇게 세울 수 있었어. 그러면 이렇게 요 식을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요 식을 풀고 나서 범위를 구해주면 되지. 공통범위. 자, 그러면 육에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 작거나 같다 오엑스 플러스 팔. 그러면 육 엑스에서 오 엑스 빼면 x고 얘는 마이너스 이십삼이니까 넘어오면 삼십, 이십삼에서 팔 더하면 얼마냐? 삼십일이죠? 삼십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거는 오 엑스에서 육 엑스, 육 엑스에서 오 엑스를 빼봅시다. 그러면 x가 이쪽이 되고 그동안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삼, 십팔에다가 이쪽에 넘어오면은 어 뭐냐 더해지니까 팔에다가 팔, 십팔 더하면 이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공통범위는 공통 범위는 이십육보다 크거나 같다 이쪽이고 삼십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니까 여기죠. 그래서 수, 의자 수의 범위는 x는 이십육보다 크거나 같고 삼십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만큼의 의자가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절대값과 루트값이 모두 주어져 있을 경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절대값을 벗겨서 할 때 우리가 절대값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가 양수일 때와 음수일 때를 따져줘야 되잖아요. 이게 양수일 때는 즉 x가 이보다 클 때, 크거나 같을 때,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을 때, 즉 x가 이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생기죠. 그 다음에 얘도 x 플러스 일이 이게 제곱이지만 루트를 벗을 때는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따져줘야 되니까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즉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을 때, 즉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각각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각각을 다 따져줘야 되니까 우선 첫 번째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오는데 크거나 같으니까 얘는 그 당연히 그대로 나오죠. 루트 값은. 그래서 x 플러스 일, 이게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니까 x가 어떻게 돼요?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주어진 조건하고 같이 합쳐져서 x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사보다 작다. 이런 게 첫 번째 게 하나 나왔어요. 이거 기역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는 x가 이보다 작을 때, 하나 같고 이보다 작을 때 이거를 먼저 해봅시다. 그러면 우선 이보다 작으니까 보두, 어, 부호가 반대로 나오니까 이 마이너스 x로 절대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루트 값은 그대로 나오죠. 그래서 x 플러스 삼. 그러면 이거 없어지니까 x는 크다 영보다 크다가 되네요. 그러면 주어진 조건하고 합쳐져서 x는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이런 게 두 번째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x가 이보다 작을 때, 이번에는 아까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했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니까 공통 범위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절대값도 부호 바꿔서 이 마이너스 x로 나오고 부등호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죠. x 플러스 삼. 그러면 x에다가 삼 엑스가 되고 크다.
일, 이가 되네요. 그래서 x는 삼분의 이보다 크다. 그러면 주어진 조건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x는 삼분의 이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조건에 안 맞잖아요. 그래서 세 번째는 조건에 맞는 범위가 없어요. 음, 기역과 니은을 구하면 되겠죠, 여기서. 그래서 각각의 범위에서 우리가 구한 게 x는 우선 기역의 조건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다고, 니은의 조건은 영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야. 그러면 우리는 이 두 범위에 각각에 해당하는 범위에서 이 부등식이 만족을 하니까 합범위를 구해야 되겠죠. 그래서 x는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습니다.